보통 국내 제품들은요, 대부분 다 대두단백 위주로만 판매합니다.
네.
그런 이유는 대두단백이 싸서 그렇습니다. 그러면 그만큼 제품 가격이 저렴해야 되죠. 사실 액상 제품보다 더 비싸거든요. 유청단백 자체가 단백질 시장에서 제일 많이 판매되는 성분이에요. 근데 그걸 농축하냐 분리하냐에 따라 좀 단백질 함량이 달라요. 농축하면 단백질 함량이 한 80%?
아, 예.
예, 대신 유당이라고 하는 성분이 들어가 있습니다. 분리 유청단백 WPI라는 게 되면은 한 90% 정도의 단백질 함량이 들어가고요. 얘는 유지방과 유당이 거의 없습니다. WPC라고 하는 아까 농축과 WPI는 분리라는 걸 나눠 먹는 이유는 거의 순전히 유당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 이 유당불내증이 있다면 농축 유청단백을 먹으면 100% 불편합니다. 국내는 워낙 그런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처음에는 이제 큰 업체들이 대부분 다 분리 유청 단백을 썼습니다. 근데 이 녀석 가격이 지금 거의 작년, 재작년에 대비해서 2배로 올라갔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조사들이 슬슬 꼼수를 부리기 시작합니다. 워낙 비싸다 보니까 은근슬쩍 분리 유청 단백이 아니고 이름이 비슷한 분리 우유 단백을 넣어서 팔기 시작했어요.
분리인데 우유가 들어가면 말짱 꽝 아닌가요?
그렇죠. 근데 분리 우유 단백이면 유당이 그것도 적긴 합니다. 대신 이제 물성이 좀 많이 짙어집니다. 끈적해집니다. 부피는 줄어듭니다. 근데 이제는 그 분리 우유 단백도 가격이 올라가서 비쌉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거기다가 대두 단백을 같이 집어넣어서. 근데 사실 문제는 안 돼요. 문제는 안 되는데 소비자한테 알려야죠. 안 알리고 판매를 하는 게 문제죠.
그래야 선택할 때 고려를 해야지.